안녕하세요. 여기는 파주시 강탄면 창만리에 있는 청명다육농장입니다. 반갑습니다. 이렇게 제가 처음부터 이렇게 보여주는 아이는 백운무예요. 백운무고요. <clears throat> 아침이라 조금 목소리가 잠기네요. 이렇게 세월이 좀 있어요. 제가 이 아이 묵은둥이 가져와서 한 2년 정도 된 것 같아요. 이 화분에서 2년, 3년. 근데 이제 꽃이 피기 시작하죠. 이거 되게 오래 꽃이 펴요. 여기는 꽃대가 몇 개 안 올라왔어요. 근데 여기 보시면 요 아이 꽃대가 엄청 많이 올라와 있죠. 꽃이 되게 많이 예쁘게 피는 백운무고요. 제가 이제 이 아이는 한 몸이 아니에요. 한 몸이 아니고 다 각몸이거든요. 그래서 제가 한번 소개해 드릴게요. 이렇게 묵은둥이가 되면 이렇게 됩니다. 여기 백운무 꽃이 이렇게 피기 시작했어요. 이게 오래오래 피어요. 그리고 이렇게 이 아이는 각몸이고요. 이제 세월이 흘러야 이뻐지죠. 근데 그런 아이들은 구할 수가 없어요. 세월이 많이 가는 애들은 저희도 농장에 가면 찾아볼 수가 없어가지고 구할 수가 없어요. 근데 이런 아이들 갖다가 묵은둥이 만들면 되죠. 이 아이는 각몸입니다. 가격은 7,000원이고요. 사이즈는 이렇게 보면 화분 사이즈가 12cm 화분에 있어요. 그리고 얼굴이 하나, 둘, 셋, 넷, 일곱, 여덟, 아홉 개. 얼굴 되도록 많은 아이. 꽃대 이게 다 올라왔어요. 얘는 꽃을 보는 아이고 입장도 도톰해지면서 굉장히 예쁘고 화려한 다육이 종류의 하나입니다. 백운무고요. 가격은 7,000원입니다. 이렇게 꽃이 피기 시작하면 굉장히 오래가는 아이입니다. 한 두세 달 가거든요. 이제 이렇게 꽃대가 물기 시작한 지가 벌써 한 달 됐어요. 그런데 꽃이 피지 않아서 방송을 했어도 안 보였었죠. 요런 아이는 7,000원입니다. 여기 오로라가 있네요. 완전히 미쳤어. <laughs> 제가 이렇게 오로라 이렇게 여기 이제 오래 뒀고 오시는 분만 가져갔어요. 이렇게 묵은둥이에요. 요 아이는 몇 개 없습니다. 요 아이는 3,000원이고요. 오로라입니다. 이렇게 이 아이는 모둠 심기 해도 좋고요. 이렇게 금도 있고 그러네요. 너무 예쁩니다. 요 아이 3,000원입니다. 이 아이는 드라큘라예요. 사이즈는 12cm 화분에 있고요. 이렇게 보시면 굉장히 도톰한 걸 볼 수 있죠. 밑에도 엽성도 보시면 이러고, 요 아이도 사이즈는 12cm 똑같아요. 근데 이렇게 엽성 보세요. 굉장히 통통합니다. 요런 아이 가격은 2만원이고요. 여기 요런 애도 달라가면 드립니다. 사이즈는 요것도 12cm 되고요. 엽성 보시면 이렇게 얼굴이 이러고 있다가 요렇게 있다가 요렇게 철화가 되는 거예요. 근데 이게 굉장히 멋지더라고요. 다른 철화에 비해서 색감도 예쁘고 뭐랄까 키우는 재미가 있다고 그러나. 드라큘라 철화 2만원입니다. 이 아이는 라울금이에요. 아우, 안 보세요. 또 아주 눈꽃 같아. 눈. <laughs> 눈꽃이 핀 것 같아. 너무 하얗니 깨끗하니 이쁘죠? 라울금이고요. 이 아이는 2만원에 팔던 거 18,000원에 드렸어요. 그렇게 그냥 계속 드립니다. 이렇게 보시면 너무 예쁘죠? 세상에나. 라울금이고요. 묵은둥입니다. 사이즈는 16cm 정도 돼요. 요 아이는 15cm 정도 되고요. 이렇게 아가들이 멋진 라울금입니다. 라울금, 가격은 2만원입니다. 춥수가 굉장히 예쁘죠. 지금 보시면 아주 빨갛게 불타오르고 있습니다. 춥수의 특징이죠. 이렇게 너무 예쁩니다. 이 아이는 10,000원이고요. 사이즈는 11cm, 12cm 분에 있어요. 이렇게 12cm 분에 있습니다. 작은 사이즈 아니에요. 요런 아이 10,000원입니다. 아, 이 아이는 몽블랑인데요. 대박입니다. 보시나요? 아, 너무 예뻐요. 몽블랑입니다. 이 아이 가격은 5,000원이고요. 사이즈는 9cm 정도 됩니다. 너무 예쁘죠? 몽블랑 통통하고 굉장히 예쁜 멋진 아이입니다. 하나하나 다 이쁘네요. 이렇게 몽블랑 5,000원입니다. 이 아이는 해리와슨입니다. 해리와슨. 색깔이 너무 예뻐요. 색깔 엄청납니다. 얼굴 개당 2,000원씩 해서 4,000원입니다. 이렇게. 이야, 너무 예쁩니다. 사이즈 얼굴 하나에 8cm. 해리와슨입니다. 가격은 4,000원입니다. 아유, 너무 예쁩니다.
여기 보이는 아이는 로즈킹 금이에요. 아, 색감 진짜 예쁘게 나왔죠? 색감이 아주 잎장도 도톰하니 색감도 예쁩니다. 로즈킹 금이에요. 얼굴이 독특하니 예쁘죠? 사이즈는 10cm 정도 되고요. 너무 예쁘죠? 로즈킹 금 색감이 이렇게 잘 나왔어요. 예쁘게. 요런 아이는 12,000원입니다. 여기 보이는 아이는 링구아스예요. 링구아스. 어찌나 도톰하고 통통하고 이쁜지 목대도 아주 너무 예쁩니다. 링구아스. 사이즈는 한번 재드릴게요. 사이즈 작지 않습니다. 사이즈 13cm, 13cm 됩니다. 이렇게 돌기가 너무 예쁜 요 아이 링구아스. 요 아이는 5,000원입니다. 너무 예쁜데? 이렇게 예쁜 아이입니다. 여기는 블랙베어. 블랙베어고요. 색감이 아주 예쁩니다. 초콜릿색이죠? 블랙베어. 아주 검붉은 색으로 너무 예쁩니다. 사이즈는 6cm 정도 되고요. 이렇게 조그만한 분에 있습니다. 7,000원입니다. 여기 보면은 레드콘이 있어요. 레드콘. 아우, 세상에나 이렇게 너무나 통통하고 이쁘죠? 진짜 통통하고 이뻐요. 어찌나 이렇게 통통하고 이쁜지. 레드콘 군생 요 아이는 6,000원입니다. 사이즈는 8cm 정도 되네요. 8cm, 8cm, 9cm 되네요. 그리고 여기 보면은 미리네가 있어요. 미리네. 미리네는 6cm 정도 되고요. 한번 들어서 보여드릴게요. 아주 통통하니 엽성도 보세요. 여러 개 모듬 심기에도 정말 예쁠 것 같아요. 너무 귀여운 아이. 이 아이는 가격이 5,000원입니다. 여기 보시면 또 뭐가 있나? 레드벨벳. 레드벨벳이고요. 가격은 6,000원입니다. 사이즈는 7cm 정도. 요렇게 쌍두가 있어요. 그리고 이거는 정야. 정야 교배종입니다. 정야 교배종이고요. 아주 되게 예쁩니다. 하트하트 모양이네요. 아주 귀엽고. 정야는 키우기 힘든데 이 아이는 또 아닌 것 같아요. 그 키우기 힘든 특성이 사라지고 이렇게 쌍두로 너무 예쁩니다. 이 아이는 4,000원입니다. 와, 이게 너무 예쁩니다. 여기 아이는 흑사랑이에요. 흑사랑. 흑사랑이고요. 오, 너무 예쁘죠? 가격은 5,000원이에요. 이 아이도 작은 포트에 있는데 6cm 정도. 흙은 제가 지금 여지껏 다 소개하는 거는 흙은 다 마사에 있어요. 마사. 마사 흙에 이게 묵직해요. 요런 아이 가격은 5,000원입니다. 그리고 여기는 이름이 어메이징이고요. 이것도 마사흙에 있어요. 마사흙에 있는 거 무슨 뜻인지 아시죠? 뿌리를 털기 좋다는 겁니다. 그리고 건강하고요. 이렇게 사이즈는 6cm 정도 되고요. 어메이징은 4,000원입니다. 이렇게 예쁩니다. 아, 너무 귀엽다. 세상에나. 그리고 여기 보이는 아이는 더스트 로즈입니다. 더스트 로즈고요. 이렇게 쌍두로 있습니다. 되게 통통해요. 모둠 심기 딱 좋고요. 이렇게 엄청 통통한 요 아이는 4,000원입니다. 다 이쁩니다. 다 이뻐요. 다 이쁩니다. 이렇게 더스트 로즈 4,000원입니다. 그리고 여기 이제 보면은 샤넬 젤리가 있어요. 샤넬 젤리. 샤넬 젤리고요. 아, 손톱 끝 좀 보세요. 이렇게 멋지고 예쁜 아이입니다. 사이즈는 15cm 정도 되고요. 이렇게 요런 아이는 가격 18,000원입니다. 그리고 여기는 페스티벌 금이에요. 페스티벌 금이 정말 예쁜 게 이렇게 철화예요. 철화 밑에. 철화인데 이렇게 롱화분에다가 심어서 이렇게 탁 두면은 굉장히 멋진 아이입니다. 아주 너무 멋있어요. 이렇게 하나하나 아주 꽃송이처럼 멋진 아이입니다. 이렇게 묵어서 이렇게 보세요. 밑에는 묵었는데 위에는 이런 식으로 페스티벌 금, 가격은 16,000원입니다. 사이즈는 20cm 정도 되네요. 얼굴이 20cm 정도 됩니다. 골드 섀도우. 골드 섀도우가 금기가 아주 잘 들어 있습니다. 이 아이는 조금 묵으면 돌기가 나오죠. 지금은 돌기 나온 게 없어요. 이 아이는 돌기가 거의 다 나오더라고요. 키워보니까 돌기인데 이제는 아직은 없으니까 그냥 골드 섀도우 금이라고 할게요. 사이즈는 11cm 정도 되고요. 이렇게 빨갛게 줄이 이렇게 쭉쭉 가는 게 특징인 것 같아요. 이 아이는 이렇게 상처가 아니라 이렇게 빨갛게 이렇게 너무 예쁘죠. 요런 아이는 20,000원입니다. 뭐 요렇게 얼굴 많은 아이도 있고요. 금이 요렇게 다 나옵니다. 이렇게 얼굴 많은 아이로 되도록이면 드릴게요. 이 아이도 얼굴이 4개씩 이렇게 있습니다. 가격은 20,000원입니다. 여기 보이는 아이는 와인비치예요. 와인비치고요. 아, 너무 귀엽죠? 와인비치입니다. 이것도 마사에 심어져 있는 것 같아요. 사이즈는 8cm 정도 되고요. 요렇게 가격은 6,000원입니다. 너무 예쁘고 이거 인기가 많아서 제가 좀 더 갖고 왔어요.
이렇게 레드비치 가격은 6,000원입니다. 이 아이는 꽃댕기예요. 꽃댕기고요. 가격은 30,000원이에요. 꽃댕기입니다. 아주 너무 예쁘죠. 사이즈는 13cm 정도 되고요. 이렇게 꽃댕기 여기도 하나 더 있습니다. 요런 아이 30,000원입니다. 질리언 금이고요. 사이즈가 엄청 커요. 제가 분갈이를 해놨더니 사이즈가 많이 커졌어요. 이렇게 사이즈는 9cm, 10cm 되고요. 이렇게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질리언 금. 손톱 끝이 너무나 예쁩니다. 그리고 2두 이상입니다. 다 이렇게 질리언 금. 얼굴 하나가 사이즈가 8cm 정도 돼요. 이렇게 작은 아이는 아니에요. 여기도 얼굴 큰 아이가 있고 이렇게 밑에 아가들이 있습니다. 여기도 이렇게 요런 아이 가격은 7,000원입니다. 요 아이는 라비앙 로즈예요. 라비앙 로즈고요. 색감이 너무 예쁘죠? 라비앙 로즈입니다. 사이즈는 8cm 정도 되네요. 요렇게 8cm 정도 되고요. 제가 분갈이를 다 해놨는데 이제 땅을 좀 무른 것 같아요. 요런 아이는 6,000원입니다. 나비앙 로즈입니다. 파스텔이 정말 통통해졌죠? 색감도 엄청 잘 나왔어요. 지금 이제 몇 개 안 남았는데요. 저번에 방송했을 때하고 또 다르죠? 느낌. 색깔이 엄청 나왔어요. 예쁘게. 파스텔입니다. 가격은 6,000원이고요. 사이즈는 12cm. 색감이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요런 아이 6,000원입니다. 그린 서프고요. 네, 설명하지 않아도 이 아이에 대해서 알죠? 룬데리하고 같은 꽃을 피워요. 이제 꽃대 올라오기 시작합니다. 이렇게 보이죠? 이렇게 되게 통통해요. 저희 집에는 제가 키워서 판매하니까 제가 딴 데보다 저렴하게 판다는 걸 자부해요. 이런 아이는 굉장히 저렴해요. 도매가가 엄청 비싼 걸로 알고 있어요. 요 정도 크기에 보시면 이 얼굴 하나에서 꽃대가 하나 둘 셋 이렇게 다 올라와. 하나 둘 셋 넷 이렇게 다 올라와요. 그래서 꽃대가 굉장히 많이 올리면서 되게 예쁜 아이입니다. 16cm 정도 되고요. 이렇게 얼굴 많은 아이도 있고요. 이렇게 얼굴이 크면은 여기서 더 많이 나와요. 여기서 보세요. 꽃대 이렇게 올리기 시작이죠. 눈대리 꽃하고 똑같이 생겼어요. 이렇게 노란색으로 꽃이 핍니다. 굉장히 예쁜 꽃을 피우는 아이입니다. 이 아이. 그러면서도 이렇게 벌써 묵은둥이가 됐어요. 완전 너무 예쁘지 않나요? 이 아이는 14,000원입니다. 요 아이는 나테일이에요. 나테일이고요. 사이즈는 11cm. 근데 요거는 보시면 엽성 보세요. 정말 멋있죠? 요 아이는 2만원이고요. 또 요런 아이도 있고요. 같아요. 가격은. 얼굴 2개짜리도 있고요. 이렇게 3개가 있습니다. 라테일 2만원입니다. 여기요. 마블금이요. 굉장히 예쁩니다. 아유, 안 보여서 안 찍었는데 여기 보세요. 이렇게 돌기가 다 나오고 색감도 정말 너무 예쁘게 보이시나요? 마블금 이렇게 돌기 다 나온 거 보세요. 돌기가 다 나와 있습니다. 사이즈는 12cm 되고요. 얼굴 하나에 10,000원 이상 가죠. 요 아이 요렇게 너무 예쁘죠. 요런 아이 가격 12,000원이에요. 얼굴이 두 개 있습니다. 이렇게 마블금. 자구도 나왔네. 이렇게 너무 예쁩니다. 요런 아이 가격은 12,000원입니다. 우리 집 온슬로우 궁금해 하실 분들을 위해서 한번 영상 담아 봅니다. 항상 여러 번 제가 보여드렸을 거예요. 근데 얘는 너무 커지네요. 제가 의도하지 않았는데 자꾸 위에서 결로 현상이 생겨갖고 물이 떨어져서 이렇게 물을 안 주는데도 자꾸 커요. 그래서 자리를 옮겨야 될 것 같아요. 너무 무거워서 괜찮을지 모르겠네. <laughs> 오늘은 여기까지 영상 찍고요. 좋아요, 구독 꼭 눌러주시고요. 오늘도 즐겁고 해피한 날 되세요. 해피데이입니다.